안녕하세요. 세종희망부동산 이영숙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종촌동에 소재한 가재마을 9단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재마을 9단지는 한신건설회사에서 지었고요. 2014년 4월 입주하여 현재 7년 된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 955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67AB 타입, 84ABC 타입, 96ABC 타입, 120AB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형대가 다양하다 보니 단지 안에서 더 큰 평수로 갈아타는 세대들도 많이 있으신데요. 동마다 동간거리가 넓어 개방감이 아주 좋고 주차장도 광폭주차로 넉넉해서 늦은 시간 주차 공간도 여유 있답니다. 제천뷰가 나오는 동들은 창문을 열었을 때 새들 소리와 제천의 물 흐르는 소리를 들으면 내가 마치 휴양림에 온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더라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외출이 자유롭지 못한 상황인데요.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조망권의 가치가 집값에 영향을 많이 주는데요. 제천뷰가 내 집 앞마당처럼 나오는 조망권을 가진 뷰는 희소가치 또한 높습니다. 가재마을 9단지는 세종정부청사가 가까워서 청사 공무원분들의 선호도가 높고 BRT 정류장, 청사터미널, 방축천 상권이 도보권으로 가까워 쇼핑하고 산책하며 멋진 음악 분수도 보실 수 있고요. 기존의 종촌동 중심 상권과도 인접해서 병원, 마트, 식당, 학원, CGV 영화관 등 생활에 필요한 인프라가 다 갖춰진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최고의 입지입니다. 자, 그럼 동별 배치도부터 보실까요? 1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차량은 주출입구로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평형대별로 평면도를 보여드릴게요. 67A 타입 28평입니다. 901동 2호 라인 26세대이고요. 타워형 포베이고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붙박이 옷장은 작은 방 한 곳과 안방에 설치되어 있네요. 아담한 야산이 나지막히 보이는 거실뷰입니다.
67B타입 28평입니다. 901동 1호 라인 26세대고요. 투베이로 되어 있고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붙박이 옷장은 작은 방 한 곳과 안방이 설치되어 있네요. B타입 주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일자 배열로 칼도마 살균기, 식기세척기, 렌지 오븐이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 쪽 창문 쪽에는 대부분 김치냉장고를 배치하시더라고요. 일반 냉장고 자리와 수납 공간이 보이네요. 작은 방 쪽 view가 초려 역사공원과 청사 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막힘없는 view로 개방감이 좋네요. 84A타입 33평입니다. 905동과 907동 152세대로 되어 있고요. 포베이 정남향 판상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옷장은 작은 방 두 곳 다 설치되어 있고 안방은 창문이 있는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네요. 907동은 안쪽 동으로 조용하고 중앙 조경view로 아기자기하고 아늑하고요. 905동 조망은 다정동 쪽 리틀 야구장까지 막힘없는 view로 밤에 야경도 예쁘답니다. 84B타입 33평입니다. 901동에서 904동까지 182세대로 되어 있고요. 포베이 타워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옷장은 작은 방 두 곳 다 설치되어 있고 안방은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네요. 동간거리가 넓어서 개방감이 좋고 거주하시는 분들은 주방 동선이 편하다고 하시네요. 84C타입 33평입니다. 901동에서 904동까지 182세대로 되어 있고요. 투베이 타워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옷장은 작은 방 한 곳에 설치되어 있고 작은 방 한 곳과 안방 두 곳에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네요. C타입은 작은 방이 큰 사이즈라 중고등 자녀가 있거나 안방과 멀리 독립된 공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구조입니다.
96A타입 37평입니다. 909동에 70세대로 되어 있고요. 포베이 정남향 판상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옷장은 작은 방 두 곳에 설치되어 있고 안방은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네요. 북쪽 작은 방은 사이즈가 커서 서재나 옷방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96B타입 37평입니다. 910동, 911동에 100세대로 되어 있고요. 포베이 타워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옷장은 작은 방 두 곳에 설치되어 있고 안방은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현관 팬트리가 있어서 물건 수납하기가 좋고요. 제천 인접동으로 세대마다 차이는 있지만 제천뷰가 길게 보여서 개방감도 좋아요. 96C타입 37평입니다. 910동, 911동 2호 라인으로 53세대로 되어 있고요. 3베이 타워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옷장은 작은 방 두 곳에 설치되어 있고 안방은 창문이 있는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네요. 하루 종일 해가 들어와서 일조량이 풍부하고 제천뷰가 멋지게 나오는 타입입니다. 120A타입 45평입니다. 906동, 908동에 108세대로 되어 있고요. 포베이 타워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옷장은 작은 방 두 곳에 설치되어 있고 안방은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네요. 현관 전실이 넓고 팬트리가 있어서 물건 수납하기가 좋겠네요. 제천 인접동으로 세대마다 차이는 있지만 제천뷰가 멋지게 보이고 906동 같은 경우 다정동 공원뷰와 리틀 야구장뷰로 개방감도 좋고 야경까지 멋지답니다. 120B타입 45평입니다. 906동, 908동에 56세대로 되어 있고요. 3베이 타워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옷장은 작은 방 두 곳에 설치되어 있고 안방은 창문이 있는 넓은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네요. 하루 종일 해가 들어와서 일조량이 풍부하고요. 제천뷰가 멋지게 나오는 타입입니다. 세대수도 많지 않아서 매물이 거의 나오지 않는 귀한 타입입니다.
타입이 다양하다 보니 설명하는데 한참이 걸렸네요. 가재마을 9단지는 조합원 아파트로 조합원 분양, 일반 분양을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 당시에 여러 이야기가 있는데 모 대학 교수에게 컨설팅을 의뢰해서 낙점한 택지라고 하네요. 교수 말로는 풍수지리적으로 제천과 방축천이 만나 물이 합쳐지는 가재마을 9단지 위치가 두 천이 모이기는 하지만 물이 흘러가는 모습까지 볼 수 없는 지형이기 때문에 재물이 쌓이고 하는 일도 술술 풀리며 막혔던 재물운이 트일 수밖에 없는 명당자리라고 했다네요. 제가 9단지 입주민에게 물어보니까 정말 그랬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양한 타입만큼 스토리도 있는 매력 넘치는 가재마을 9단지네요. 이상으로 세종희망부동산 이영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